농막살까? 체류형 쉼터지을까? 오백만 원으로 시작할까? 그래도 한 이천만 원은 드려야지. 도로 없으면 이거 절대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도시농부입니다. 찬바람 부는 겨울, 농사는 잠시 쉬어가지만 도시농부나 도시농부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의 머릿속은 복잡합니다. 농막을 하나 놓으려고 하니까 제한사항이 많고, 체류형 쉼터를 놓자 하니 비용이 많이 들고 고민 많이 되시죠. 이 주변만 보더라도 가설 건축물의 형태는 제 것과 같이 이렇게 체류형 쉼터 또는 농막 또는 비닐하우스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또 농막이라고 하더라도 컨테이너형에서부터 전문적인 건축업체에서 지은 비교적 고가의 농막까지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하려면 여러 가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요즘 핫한 체류형 쉼터, 그리고 가성비의 농막, 그리고 활용도 면에서는 어떤 것과 비교도 할 수 없는 비닐하우스까지 이 세 가지를 저는 다 운영해 봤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비교해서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주제를 갖고 온 이유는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시행된 체류형 쉼터에 관한 법령이 기존에 농막을 갖고 있던 분들도 일정한 요건만 갖고면 체류형 쉼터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아울러 기존 농막은 원칙적으로 숙박이 불가능하지만 새로 도입된 체류형 쉼터는 넓이도 넓어졌지만 주거의 개념이 도입되어서 잠을 자는 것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기존 농막과의 차이점이 더 벌어졌습니다. 따라서 선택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저는 농막, 체류형 쉼터, 그리고 비닐하우스 이 세 가지를 다 운영해 본 경험을 토대로 각각의 법적 요건, 관리 유지의 난이도, 그 다음에 비용 대비 효과성 등을 꼼꼼하게 따져서 어떤 것이 가장 최선인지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농막과 체류형 쉼터 또는 비닐하우스 중에서 어떤 것이 나한테 가장 잘 맞는가 하는 것을 비교하기 위해서 법적인 면 또는 가성비 또는 관리 유지 면에서 이 표를 준비했습니다. 이 표를 통해서 비교해 보면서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그 선택지에 비닐하우스를 포함시킨 이유는요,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우선 설치 목적 면에서 보시면요, 농막은 농사 작업과 휴식을 균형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되겠고요. 체류형 쉼터는 농막에 추가해서 모임이라든지 단란하게 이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될 것입니다. 비닐하우스는 작물 재배와 수확물 건조, 필요에 따라서는 농기계를 보호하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설치 비용은 당연히 체류형 쉼터가 가장 높고요. 농막은 중간 정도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법에서 허용하는 그 범위가 농막은 이십 제곱미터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이제 여섯 평이 되겠고요. 체류형 쉼터는 삼십삼 제곱미터이고 네 평이 늘어났습니다. 비닐하우스는 면적 면에서는 비교적 자유로운데요. 비닐하우스의 보통 크기가 적게는 삼 미터에서부터 사 미터, 육 미터, 팔 미터 폭을 유지할 수 있고, 길이는 자신이 보유한 그 농지의 크기에 따라서 어, 몇 미터에서 수십 미터까지도 연장이 가능합니다. 농막과 체류형 쉼터에는 이걸 만들고 나서 얼마 기간 동안 존치해야 된다 하는 그 존치 기간이라는 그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아, 농막은 일단 설치하고 나면 삼 년 후에는 다시 연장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체류형 쉼터도 그 농막과 마찬가지로 연장을 하는 것은 마찬가지인데요. 최고 존치 기간이 십이 년으로 정해졌습니다. 물론 이 최고 십이 년 이것은, 어, 나중에 그 시기가 됐을 때 아마 이거에 대해서는 뭐 융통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건은요, 농막은 과거에는 그 정화조 설치가 지자체마다 전부 달라가지고 상당히 그 제한사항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정화조가 어, 가능하도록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부 지자체에서는 정화조가 아직도 제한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류형 쉼터는 다음 이 세 가지 요건이 필수인데요. 우선 그 농지까지 들어오는 그 도로가 반드시 있어야 하고요. 일정 요건의 소방시설이 구비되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정화조 설치가 의무입니다. 기타 농막과 체류형 쉼터는 두 개 다 공이 주택수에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 가구 이 주택 그, 어, 제약은 피해갈 수 있지만 취득세라든지 등록면허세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액의 금액이지만 아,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이 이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에 주소지를 많이 이전하게 되면은 일 가구 이 주택으로 다 포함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항은 아, 유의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그 환경 조건 면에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 농막과 체류형 쉼터, 비닐하우스 이 세 가지를 모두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이거의 장단점을 환경 면에서 한번, 어, 검토해 보겠습니다. 여름에 그 농막은 어, 아무래도 그 농막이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볼 때 그 단열이 좀 미흡하기 때문에 어, 에어컨을 별도로 설치해야 합니다. 에어컨을 설치한다 하더라도 뭐 아주 극한의 그 더위는 뭐 피해갈 수가 없죠.
반면에 그 체류형 쉼터는 구조적으로 또 그리고 고가의 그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쾌적하고요. 비닐하우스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매우 고온입니다. 겨울에는 여름과 마찬가지로 그 단열 성능에 따라서 난방 설치가 필요하고 때에 따라서는 굉장히 추울 수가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는 난방 효율이 굉장히 높을 것이고요. 비닐하우스는 난방 효율은 뭐 굉장히 낮죠. 결론은 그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 어, 농막은 그 자신이 보유한 그 농막의 수준에 따라서 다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환기는 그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걷어 올려서 어, 환기가 되도록 하는 그런 설비가 필요하고요. 팬을 돌려서 광제 환기도 필요합니다. 이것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면 농막 같은 경우에는 쾌적도 면에서는 중간 정도가 되고요. 체류형 쉼터는 쾌적하고 단열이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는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휴식의 용도로 쓰기에는 다소 부적합합니다. 다음은 공간 활용도 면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 용도는 앞에서 검토를 했기 때문에 에, 생략하고요. 농막은 모종 키우기나 체류형 쉼터도 마찬가지로 모종 키우기는 가능하지만 약간 제한이 있고, 비닐하우스는 모종을 기르는 데는 뭐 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농사를 지은 그 수확물들을 건조하거나 보관을 하는 데는 비닐하우스는 가장 적합하고요. 체류형 쉼터는 다소 제한이 있습니다. 휴식 면에서는 체류형 쉼터는 장기 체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농막 같은 경우에는 뭐 잠을 잘 수가 없기 때문에 짧은 휴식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농사만 짓는 것이 아니라 지인들을 모아서 모임을 할 수도 있는데, 농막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한 두 명에서 네 명 정도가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체류형 쉼터는 아무래도 공간이 더 크니까 네 명에서 열 명까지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그 비용 대비 효율성 면에서 분석해 보면요. 체류형 쉼터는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초기 비용 면에서는 상당히 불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반면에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초기 비용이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예, 비용 면에서는 상당히 유리하죠. 농막은 중간 정도가 되겠고요. 내구성은 당연히 체류형 쉼터가 가장 높고요. 비닐하우스는 강풍이라든지 눈이라든지 이런 데에 취약하기 때문에 내구성 면에서 이런 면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유지비 면에서는 체류형 쉼터는 최초 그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튼튼하게 지어졌기 때문에 유지비는 뭐 많이 들어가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유지하기 위한 이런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수리, 뭐 관리 이런 거 하기 위한 그 소요들이 좀 들어가게 되고요.
따라서 전체적인 가성비를 분석해 보면 체류형 쉼터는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만 효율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고요. 농막은 뭐 중간 정도가 되겠습니다. 비닐하우스는 뭐 다른 면에서 비교해 보기는 어렵고요. 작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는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관리 유지 난이도 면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대부분이 그 아파트 생활을 하기 때문에 집을 뭐 정비하거나 보수할 그런 소요가 뭐 많이 없죠. 대부분 이제 관리실에서 많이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데 이러한 그 가설 건축물을 보유하게 되면 본인이 직접 보수, 정비, 관리를 해 나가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농막 같은 경우에는 뭐 단열, 수리 이런 작업들을 본인이 해야 되고요. 도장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낡았을 때 페인트 칠이라든지 나무로 된 부분에 대해서는 오일 스테인을 처리해야 하고요. 겨울이 되면 동파 방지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꽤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그 농막과 유사하게 정비해야 될 소요가 많은데 아무래도 규모가 농막보다 조금 더 크니까 관리 소요가 조금 더 증대되겠지요. 비닐하우스는 비닐을 한 오 년 정도마다 이제 교체를 해야 되고요. 골조라든지 부속자재 이런 것도 정비를 해야 하고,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배수로 정비라든지 이런 그 보수 소요가 있습니다. 방수 누수 면에서는 그 체류형 쉼터는 뭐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비가 많이 온다든지 눈이 오면은 비닐 파손 위험이 있겠지요. 바람 피해도 비닐하우스는 굉장히 취약한 반면에 체류형 쉼터는 가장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내가 가설 건축물을 어떤 목적으로 쓸 것이냐에 따라서 답을 제시한다고 하면은요, 나는 작물 재배하고 수확량을 제한된 면적에서 가장 극대화하고 싶다, 이런 분께는 뭐 더 재고의 여지 없이 비닐하우스입니다. 그러나 작물과 휴식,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본인의 취미라든지 이런 각종 작업이 적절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농막이 답이 될 것입니다. 농막의 크기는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일 인 농부가 쓰기에 딱 맞는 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나는 세컨 하우스가 필요한데 작물도 재배하는 곳이 필요하다 하면은 체류형 쉼터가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체류형 쉼터는 공간이 넓고 쾌적하며 휴식의 그 비중에 중점을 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우리 모두는 농막과 체류형 쉼터 그리고 비닐하우스 이 셋 중에 무조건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느냐 하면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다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요것들을 잘 조합을 해서 또는 시기적으로 시차를 두고 선택하는 옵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선택지를 다섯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먼저 비닐하우스를 만들고요. 어느 정도 농사에 대한 그 지식을 습득하고 정보를 얻은 다음에는 농막을 준비하는 방안입니다. 또는 비닐하우스와 농막을 동시에 도-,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방안은 예산을 절약하고자 하거나 또는 내가 갖고 있는 땅이 맹지다, 이런 곳에는 이렇게 비닐하우스와 농막을 동시에 준비하거나 또는 비닐하우스 농막을 순차적으로 준비하는 방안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요, 비닐하우스를 먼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되었고 정보도 수집하고 그 다음에 저런 업체도 이제 어느 정도 비교 분석을 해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확신이 섰을 때 체류형 쉼터를 선택하는 방안인데요. 이것은 도로 요건이 이제 충족된 땅을 가진 사람이 제대로 된 주말 농장 생활을 즐기고 싶은 분한테 적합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선택지는요, 비닐하우스를 먼저 갖고 있다가 그 다음에 농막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제 운용을 하다 보니까 아, 이 농막만 가지고는 공간에서 뭐 제한사항도 많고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또 잠을 자는 것도 법적으로 이제 제한이 되고 있고요. 또 많은 뭐 지인들이 놀러 오거나 이랬을 때 그 공간이 협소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때 이제 체류형 쉼터로다가 확장을 하는 방안입니다. 이거는 일단 시작해보고 단계적으로다가 그 단점들을 보완해 나가는 이런 단계이기 때문에 신중하신 분들한테 적합한 그런 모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번째 선택지는요, 비닐하우스는 갖지 않고 그냥 농막 하나만 갖고 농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농사에 중점을 두되 적절한 휴식 공간이 필요하고 비닐하우스까지 갖는 것은 나한테 너무 번거롭다, 뭐 이런 분들한테 적합하겠죠. 농막을 갖고 있으면서도 비닐하우스를 갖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보유하고 있는 농지의 특성에 따라서 그 공간이 협소하다든지 하면은 뭐 농막만을 설치해 놓고 이렇게 운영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선택지는요, 비닐하우스는 없이 체류형 쉼터만을 세워서 운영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것은 이제 전원 생활에 중점을 두고 귀농 전에 농촌 체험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이 체류형 쉼터가 그냥 세컨 하우스의 역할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 어울리는 그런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충분히 그 비교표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 나한테 가장 적합한 거는 뭐겠구나 라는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결심이 섰을 것이라고 생각은 되는데요. 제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비교표를 통해 가지고 나한테 가장 적합한 선택지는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 볼 수 있도록 비교표를 설명드렸는데요. 여기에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결심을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자가 진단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 절차를 따라가다 보면 아, 나한테 가장 적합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판단하는데 조금 더 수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먼저요, 가설 건축물을 확보하기 위해서는요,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가 다음과 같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농지가 전, 답, 그 다음에 과수원이어야 합니다. 권리관계는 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가 반드시 본인 거여야 하고요. 실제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어야 합니다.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그리고 비닐하우스가 농작물 재배를 목적으로 하는 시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설 건축물을 세울 수 없는 지역은요, 그린벨트하고 상수원 보호지역입니다. 이와 같은 요건을 다 충족했다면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땅에 소방차 진입이 가능한지 여부를 판단해 봐야 합니다. 소방차 진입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쪽으로 옆으로 다 이동을 하면 되고요. 소방차 진입이 불가능하다고 하면 선택지는 명확합니다. 농막하고 비닐하우스 중에서 선택해서 설치하면 됩니다. 자, 소방차 진입이 가능하면 두 번째 이제 판단해야 될 것이, 내가 이 가설 건축물을 세우기 위해서 초기 비용을 이천만 원 이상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옆으로 이동을 하고요. 그런 예산면에서 어렵다거나 또는 이천만 원 이상을 내가 갖고는 있지만 여기에 그 이상의 큰 돈을 투입하고 싶지 않다라고 할 경우에는 농막과 비닐하우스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소방차 진입이 가능하고 어, 이천만 원 이상을 투입할 준비가 되었을 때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내가 이런 농사를 지으면서 거기서 잠을 자는 것이 필요하고 때에 따라서는 거기 내려와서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가족들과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뭐 체류형 쉼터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런 두 가지 요건은 다 충족을 했지만 숙박이 필요하지 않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내가 있는 농지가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에서 가까운 거리라거나 또 내가 소유하고 있는 농지가 뭐 곧 개발이 된다든지 또는 매각을 생각하고 있다든지 등등의 여러 가지 그 어떤 앞으로의 형태가 이제 변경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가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숙박이 필요하지 않겠죠. 그런 경우에는 농막과 비닐하우스 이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비교표와 자가진단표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 여러분들이 나한테 적합한 것이 무엇인지 하는 걸 선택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저만의 꿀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농막을 선택하든 체류형 쉼터를 선택하든 데크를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보통 아파트 생활을 하면서 그 베란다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편리하잖아요. 이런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농막과 체류형 쉼터에서도 데크는 굉장히 그 효용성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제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농막을 확장하면서 데크를 설치했는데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 보면 데크에 육 밀리미터 렉산을 이용해 가지고 창문을 설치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렉산을 이용해서 창문을 만들면요, 굉장히 그 저비용으로다가 성능이 좋은 그런 창문을 만들 수 있는데요. 사생활 보호도 되고 적정 온도도 유지할 수 있고 등 여러 가지 면에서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데크를 설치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아, 여러분의 땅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아, 맹지라서 고민이다. 또는 도로는 있는데 예산이 걱정이다. 여러 가지 상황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의 고민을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공간 계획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었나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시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잠깐만, 나
뽀솜아, 뽀솜아 이리 와. 가자, 뽀솜이. 농막살까? 체류형 쉼터지을까? 이건 어때?
그냥 하세요. <laughs> 음성 같은 거 필요 없죠. 소음 들어가면.
어, 어, 음성은 뺄 건데.